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예수님은 공생애 마지막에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아주 조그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의 마지막 일주일을 예루살렘에서 이제 보내시는데, 그때 주로 어떤 일을 하셨냐면은 성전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사역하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성전 세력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성전을 중심으로 한 기득권 세력들이 가만히 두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겠죠. 예수님을 반대하고 또 예수님께 찾아와서 시비를 걸고 또 논쟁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당시 성전은 굉장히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오셨을 때에 그 성전에서 물건 파는 상을 엎으시고 또 거기에 매매하는 그 가축들을 쫓아보내시고 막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성전이 굉장히 타락한 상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였죠. 불의와 죄악의 온상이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이 성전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칠 때에 그때 이 성전 세력들과 예수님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예수님하고 성전 세력 간에 큰 논쟁이 여러 차례 일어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논쟁에서 지실 뿐이 아니죠. 왜? 예수님은 진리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그 성전 세력들과의 논쟁에서 결코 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성전 세력들은 논쟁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물러가게 됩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계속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그때 누군가가 이런 질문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이 어떤 질문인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유추할 수 있는데 예수님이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걸 통해서 어떤 질문이 있었는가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오늘 35절 말씀 보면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은 아마도 어떤 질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스도와 다윗의 관계 또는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하는 그 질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시 서기관들은 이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가르쳤냐면 다윗의 자손이라고 가르쳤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바디매오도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요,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가르칠 때에 다윗의 자손이라고 가르쳤고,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뭐라고 가르치시냐면은 우리 36절 37절 한번 보세요. 우리 36절 37절 한번 각자의 자리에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여러분, 서기관들은, 여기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서기관들 하면은 율법 교사들, 율법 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사이에서 율법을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서기관들이었거든요. 이 서기관들은, 율법 교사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가르쳤는데, 그런데 시편 110편 1절을 보면은 다윗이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불러요? 내 자손이라고 불러요? 아니죠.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불렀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서기관들이 가르친 게 맞아요? 아니면은 모순돼요? 모순되는 거죠. 서기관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윗의 일종의 아바타 같은 존재, 작은 다윗, 그런 존재라고 가르쳤는데, 그런데 분명히 다윗은 그리스도를 향해서 뭐라고 불렀냐면은 나의 주님이라고 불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인지 아닌지 이게 왜 중요할까요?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인지 아니면 다윗의 주님인지가 왜 중요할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스도 대망사상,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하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그리스도가 오셔서, 메시아가 오셔서 유다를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구원해 줄 거라고 그렇게 믿었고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다윗과 같은 정치적인 군사적인 구원자를 기다렸는데 그가 바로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가르치고 배웠냐면은 다윗의 자손이다, 이제 그렇게 배운 거예요. 우리로 치면은 광개토 대왕이 다시 나타나는 건데 광개토 대왕의 자손이 나타나는 거예요. 세종대왕이 다시 나타나는 건데 세종대왕의 자손으로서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그리스도를 자신들에게 승리와 자신들에게 번영을 가져다 줄 그 그리스도로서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누구로 오셨습니까? 육신으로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습니다. 혈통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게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유대민족의 승리와 유대민족의 번영을 주러 오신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광개토 대왕 같은 분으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종대왕 같은 분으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정치적인 군사적인 구원자를 기다렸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하시고 이 땅에 유대민족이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시는 그런 그리스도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밝히 알리실 수가 없었어요. 내가 그리스도야 라고 말씀하시면 되는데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그게 아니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밝히 말씀하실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육신으로는 다윗의 계보, 다윗의 족보 가운데 오셨어요. 육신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게 맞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또 하나의 다윗, 또 다른 다윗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다윗을 훨씬 능가하고 다윗을 훨씬 뛰어넘는 분으로 다윗이 감히 할 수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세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입니까? 아니면 다윗의 주님입니까? 다윗이 마땅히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고 다윗이 섬길 수밖에 없는, 다윗이 그 신발끈조차도 풀기에 합당하지 않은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묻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다윗의 자손인가 아니면 다윗의 주님인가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다윗의 자손이십니까? 아니면 다윗의 주님이십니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감히 바라지도 못했고 기대하지도 못했고 상상하지도 못한 놀라운 생명과 놀라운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감히 예수님의 그 제자로서의 삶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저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와 무병장수만을 바라면서 그렇게 살지 않았겠습니까?
연봉이 오르면은 그것으로 기뻐하고 연봉이 내려가면은 그것으로 슬퍼하는 인생. 집을 마련하면은 내 집 한 칸 마련하면은 그것으로 기뻐하고 내 집을 마련하지 못하면 그것으로 슬퍼하는 인생. 내 자녀가 잘 되면은 그것으로 기뻐하고 내 자녀가 잘 안 되면은 그것으로 슬퍼하는 인생. 우리는 평생 그런 인생 살다가 마지막에 죽음 앞에서 우리는 슬퍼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아쉬워하면서 허무해하면서 우리는 한평생을 우리는 마치는 그런 삶이 되었겠죠. 그리고 그뿐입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두려움과 수치 속에서 벌벌 떨면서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서게 되는 그 날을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우리는 고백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 누가 우리를 참수하고 그 누가 우리를 정죄하였던 예수님은 우리의 손을 꼭 붙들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음을 감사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은혜가 흘러넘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심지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그것으로 끝입니까? 만약에 우리 중에 누군가가 코로나에 걸린다면 그것으로 고통당하고 그것으로 죽어가는 것으로 끝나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부활이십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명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코로나는 무섭죠. 코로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악을 쓰면서 노력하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지만 걸리면요. 걸리면 그것으로 우리의 삶은 끝나는 것입니까? 코로나에 걸려서 죽으면 그것으로 우리의 인생은 비참하게 끝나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나 죽으나 누구의 것입니까? 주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서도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는 죽어서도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한 제자의 아버님이 소천하셨습니다. 목회를 하셨던 분인데 지병 때문에 마음껏 목회를 하지를 못하시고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제자가 정말 감격하면서 기뻐하면서 저에게 했던 얘기가 뭐냐면, 아버님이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그 표정이 너무 밝고 환하더라는 거예요.
정말로 아프고 정말로 힘겹게 돌아가셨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프다가 고생하다가 돌아가시니까 얼마나 참 힘든 그런 죽음이었겠습니까? 그런데 평소에 아버님이 너무 기쁠 때, 너무 즐거울 때 그 지으셨던 그 표정, 그 표정으로 마지막에 임종을 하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마칠 때, 이 세상을 떠날 때 무엇이 우리를 기쁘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그토록 즐겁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죽는 마당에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죽어도 죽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또 다른 생명으로, 영원한 삶으로 우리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116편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 보시기에 뭐라고요? 슬퍼할 일이라고요? 통탄할 일이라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천군 천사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우리는 주님의 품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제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로 진심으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저의 마지막 순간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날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제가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에 저도 제 얼굴에 기쁨을 가득 머금으면서 즐거워하면서 그렇게 주님 품으로 가게 되는 그 순간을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도 기다려지십니까? 여러분도 그날이 손꼽아지십니까? 그날은 우리의 삶이 끝나는 순간이 아니라 또 다른 삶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가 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부활이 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이러한 소망을 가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메시아 대망사상, 승리주의, 번영신학에 젖은 서기관들은 결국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우리 38절부터 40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 여러분 서기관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그랬습니까? 율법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 성경 말씀에 능통한 사람들, 그리고 백성들에게 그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서기관들은 어떤 삶을 살았어요? 명예를 탐하고 재물을 탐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여러분, 어떻게 성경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성경 말씀에 가장 능통한 사람들이 어떻게 명예를 탐하고 재물을 탐하는 삶을 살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로 잘 아는데 내가 명예를 탐하고 재물을 탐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예수님을 내가 정말 잘 믿는데 우리의 삶을 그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은요, 서기관들의 신앙관, 서기관들의 그리스도관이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삶으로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이 타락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하면서 우리의 삶은 썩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잘 안다고 말하지만 내 삶에 썩은 열매를 맺는다면, 그렇다면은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성경을 왜곡되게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저는 안 그렇다고 부인할 수가 없어서 저는 저를 포함해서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명예를 탐하고 재물을 탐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돈 앞에서 그렇게 약해지고 왜 명예 앞에서 그렇게 약해질까요? 마가복음 10장 45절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하는 거죠. 마가복음 10장 45절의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거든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밤하늘에 수놓는 별이 아니라 수많은 십자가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 십자가도 있습니다. 빨간 십자가도 있고 하얀 십자가도 있습니다. 저희 교회 십자가는 무슨 색깔일까요? 하얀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 많은 교회들이 섬기기 위해서 존재할까요? 정말로 희생하기 위해서 존재할까요? 이 땅의 수많은 목회자들이 정말로 섬기기 위해서 존재할까요? 정말로 희생하기 위해서 존재할까요? 혹시 교회 부흥, 교회 성장의 희망 때문에 존재하는 건 아닐까요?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게 뭡니까? 교회가 얼마나 이기적인가? 교회가 얼마나 이기적인가 하는 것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배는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 정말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라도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 이유가 예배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배가 왜 중요하냐? 여러분, 예배가 왜 중요합니까? 혹시 조상신에게 제사 드리는 것처럼, 여러분 조상신에게 제사 드릴 때 왜 조상신에게 제사 드려요? 귀신이 배가 고파서 그렇죠, 그죠? 조상 귀신이 배고프니까 그 제사 드려가지고 그 배를 채워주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도 배가 고프셔서 우리에게 예배 드리라 그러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정말 진하게 잘 드리면 하나님이 그 교회에 가가지고 헌금 받아먹고 뭐 찬양 받아먹고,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충만하신 분이시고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고 나누시는 분이시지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예배드린 이유가 뭡니까? 존 칼빈은 예배가 왜 중요하냐고 말했냐면은 교육적 목적 때문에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알아가고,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성숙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육적인 목적 때문에 예배는 중요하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그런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예배보다 뭐가 더 중요하죠? 마태복음 5장에 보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배보다, 헌금보다 더 우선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예요? 바로 사랑이에요. 우리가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이기적인 동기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이 그런 예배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예배는 신앙교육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신앙교육의 핵심이 뭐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잖아요. 그런데 형제와 불화한 가운데, 형제에게 원망을 듣는 가운데 예배를 드리러 온다? 지금 우리 곁에서 교회 이웃들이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한탄하면서 제발 예배 드리지 말라고 지금 애원하고 있어요. 왜요? 자신들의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원망을 들어가면서 이웃들의 원망과 이웃들의 분노를 사가면서 예배 드리겠다고 모이고 있어요. 교회는 복음을 위해 존재합니다. 근데 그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섬기신 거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잖아요. 그 섬김의 복음과 희생의 복음을 배우는 우리가 이기적인 동기, 이기적인 마음으로 이웃들의 원망을 들어가면서 모인다면 그 예배가 과연 예배겠습니까? 항간에 저도 젊을 때 이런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예배에 목숨을 걸어라. 여러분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예배에 목숨 걸라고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 주님은 예배에 목숨 걸라고 하신 적이 없고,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된다면 무엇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까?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형제에게 희생하고 형제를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우리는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가 무엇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까? 강도 만난 자를 섬기기 위해서, 그를 사랑하기 위해서 목숨을 건 거 아니에요? 여러분, 누군가가 길바닥에 강도를 만나서 죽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뭘까요? 이 근처에 강도가 있구나. 그렇다면 내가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되겠구나. 우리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은 도망을 가야죠. 근데 거기서 뭐 하고 있어요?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고 있어요. 거기서. 나도 강도 만날 수가 있는데. 우리 주님은 무엇을 위해서 목숨 걸라 하셨다고요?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희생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라 하셨어요. 여러분, 예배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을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시간에 내 이웃을 위해서, 내 형제를 위해서 섬기고 희생해야 되는 어떤 일이 있다면 여러분 예배를 빠지십시오. 그 형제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주기 위해서 여러분 예배를 빠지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형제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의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맨날 전화 와가지고 오늘 제가 예배를 못 드리겠어요. 제가 뭐 사랑해야 될 일이 생겼고 섬길 일이 생겼어요. 여러분, 늘 그런 거 아니죠, 그죠?
그렇지만 내가 한 번도 나는 예배를 빠져본 적이 없어. 그런 사람이 있다면 자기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돼요. 혹시 한 번도 예배를 빠지지 않기 위해서 내 이웃을 외면하고 내 형제를 외면한 적은 없는가? 우리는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에 열심을 내십시오. 예배 드릴 때 빠지지 말고 잘 모이십시오. 하지만 나는 한 번도 예배를 빠진 적이 없는 인간이야. 이것을 위해서 예배 드리는 그런 사람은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자 다윗의 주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윗의 주님이시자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윗이 결코 흉내낼 수 없었던 큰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율법에 순종하셨고 그 순종이 완벽한 순종이 되셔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한 그런 순종이 되셔서 율법을 성취하셨고 율법의 마침표를 찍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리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손을 꼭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천인공노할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는 그런 어떤 사람이 되었어요? 용서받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은혜로 말미암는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